아이고 응가했어 미유. 아이 똑똑해. 아이 똑똑해. 아이 똑똑해. 응가했고. 그러니까 가자 가자. 미카도 이제 엄청 점프할 거야. <laughs> 미카가 점프를 되게 잘하거든요, 간식 줄 때. 아이고 가자. 아이고 누울 거야. <laughs> 미카, 미카 백스텝 하는 거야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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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알았어 알았어, 기다려. <laughs> 뒤통수 봐요, 뒤통수. 진짜 귀엽죠. 자, 미츠 이리 와. 미츠 여기 와. 이리 와 미츠. 응, 여기서 먹고. 미유야 이리 와. 여기서 먹어. 옳지. 아이 미카 이거 먹어. 미카가 제일 작은 거. 진짜 맛있게 먹죠 애들이. 아이 귀여워. 아이 귀여워. 미츠 하모니카, 미츠 하모니카. 아이고 잘 먹는다. 아, 미카는 또 먹는 거에 너무 열중해가지고 꼬리 동그랗게 마는 거를 까먹었네요. 네. <laughs> 야, 꼬리 말아 빨리 미카야. <laughs> 아이, 왜 내려가는데. 옳지 옳지. 천천히 꼭꼭 씹어. <gasps> 벌써 그렇게 많이 먹었어 미카? 미카도 진짜 요즘 되게 잘 먹어요. 그러니까 미츠랑 미카도, 예, 미유 성격을 알아서 잘 안 가요 저쪽으로. 완전 폭군 폭군 권미유. 야. 미유 응가하러 갔나? 어, 미유 쉬하는 건가 응가하는 건가? 아이고 응가했어 미유. 아이 똑똑해. 아이 똑똑해. 아이 똑똑해. 응가했구나 미유야. <laughs> 꼬리 흔드는 것 봐. 아이고 미유 응가했어. 어, 미유 화장실에 응가했어. 오구 이뻐 이뻐 이뻐. 어이구 트름도 하고. 응? 응? 먹어서 바로 싸는 거야? 어? 아이고 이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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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. <laughs> 꼬리 흔드는 것 봐. 미유야. 아이고 이뻐. 이리 와.
네, 저희 애들은 다 화장실에서 싸는 편이에요. 진짜 똑똑하죠, 애들. 그러니까 시바견이 좀 깔끔 떠는 성격도 있고 그래서 잘 가리는 편이에요. 아이 똑똑해. 응? 어이구 똑똑해. <gasps> 어이구, 응가를 거기서 했어요. 어. 어이구, 그랬어. 어, 요닥이야. 어, 유. <laughs> 자기 예뻐해달라고 이렇게. 아이고 이뻐. 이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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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. 꼬리 흔드는 것 봐. <laughs> 이게 제 품에 바로 와가지고. 아이고 이뻐 이뻐 이뻐요 이뻐요. <laughs> 아 진짜 이쁘죠? 이게 바로 개족 아니겠습니까? 개족.